뇌건강학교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을 시작으로 인천 시민들의 치매 관리와 소통을 위한 치매 커뮤니티 센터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민했습니다. 치매가 있어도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사회를 만들 수는 없을까? 함께 고민했습니다. 치매가 있어도 없어도 모두가 하나가 되는 세상을. 치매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 부정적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최신 기기를 활용한 다양한 체험을 제공합니다. 치매에 대한 최신 정보와 관련 책을 읽을 수 있고 치매 환자와 가족들에게 편안한 쉼터가 될 수 있는 뇌건강 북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령화 시대에 커져가는 치매에 대한 걱정을 치매 관련 전문가를 통해 도움이 필요한 관련 상담을 제공합니다. 치매 환자 가족을 위한 교육을 실시하고 가족 간의 교류 및 지지체계를 형성할 수 있는 자조 모임을 지원합니다. 지역사회 치매 관리를 위해 그동안 시도되지 않았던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연구 개발한 프로그램의 효과성 검증을 통해 지역사회에 보다 질 높은 프로그램을 보급합니다. 치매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치매 대상자와 가족을 위한 든든한 동반자인 치매 파트너를 모집하여 함께 활동하고 있습니다. 치매 파트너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다양한 교육을 실시하고 프로그램을 운영 및 지원하여 치매 관련 전문 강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치매 대상자와 가족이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는 치매 친화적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 치매 안심마을을 운영하고 있으며 치매 대상자분들이 길을 잃었을 때를 대비하여 배회 모의 훈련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치매 대상자와 가족, 일반 시민들이 공감하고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다양한 치매 극복 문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치매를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치매 관련 다큐멘터리 및 영상을 상영하고 있습니다. 치매 예방 체조를 지역사회에 전파하여 치매 예방 생활 습관을 장려하는 문화를 만들어갑니다. 모두가 행복해지는 공간. 치매로부터 안심할 수 있는 인천. 이곳은 여러분과 함께하는 인천시 뇌건강 학교입니다.